상구 오빠, 우리 그냥 같이 떠날래? 복수 그런 거 재미없잖아. 몰디브 같은 데 가서 나랑 모히또나 한잔하자, 예전처럼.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꿀잼 가족 여러분, 우리 그냥 떠날래? 코인 이런 거 재미없잖아. 자, 고품격 코인 방송 꿀잼 코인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이 앞전 대사에 좀 집중해서 남는 자 좀 보죠. 잠깐 떠나는 자. 응? 약수익 약익절 하신 분들, 약수익 약손실 하신 분들, 현금화 하신 분들이죠. 이제, 이제 둘 중에 하나로 남은 거지. 이제 지금 하락폭이 크신 분들이죠. 하락폭 크신 분들 손절하기가 좀 힘들어요. 원래 이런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는데 처음이신 분들은 처음이신 분들은 손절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손절도 나중에 이거 투자를 계속 하다 보면은 손절도 때에 맞게 딱 하셔야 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존버가 답은 아니라고. 예? 존버가 답은 아니에요. 때로는 과감함도 필요하고 때로는 신속하고 과감한 결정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 자, 지금 뭐 계속 지금 오히려 이거 존버하신 분들은 업비트 쳐다도 안 보죠. 쳐다, 뭐, 업비트 안 봄. 어? 잠깐 현금화 하신 분들은 언제 들어갈까? 재진입 시기가 굉장히 지금 판단하기 힘들죠. 항상 항상 힘들어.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이더리움 많이 오르네. 비, 비트코인이랑. 야, 불장이 또 시작됐나? 하지만 믿지 않는다. 에? 믿지 않죠? 아, 이거 믿어야 되나 또? 속을까? 말까? 지금 현재 시간 그 십사 시 십육 분인데 오늘은 조금 저기 저녁 때 제가 일이 있어갖고 좀 미리 좀 찍고 좀 올리고. 와, 이거 마로 뭐냐 이거 이십 퍼센트. 마로 디센, 야, 십이 퍼센트. 디센은 뭐, 어, 디센 십이 퍼센트. 어, 이게 칠리제도 그러고. 야, 또 한번 이제 시작되나 이제? 에? 시작돼? 불장 시작되는 거야? 에? 불장이 시작된 거야. 또, 또 유혹을 하네. 또 유혹을 해. 어? 야, 또 이렇게 유혹을 해.
한번 지켜보자고. 이미 저기 우린 다 현금화 했으니까 한번 지켜보고 뭐 남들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덜 먹을 때 들어가면 되지. 근데 지금 아까 저기 그 미국 다우도 그렇고 뭐 버블이 많이 꼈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자꾸 주식에 또 눈이 가네. 주식에. 주식은 오늘 또 뭐가 오르냐 한번 봐볼까? 자, 대웅제약, 삼성 레버리지, 은, 어, 은 선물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은이 오르고 있어. 은, 은값이. 삼청당제약, 아, 약간 코로나 치료제 관련자가 오르네. 대동, 아이 뭐 삼보산업 얘기했던 거. 삼보는 요새 흐름이 어떠냐? 흐름 좋네. 삼보. 삼보산업 갖고 계신 분은 좀 들고 가시고. 뭔데 이렇게 시-, 아, 유바이오로직스? 어, 이거 뭐 악재 꼈나? 유바이오로직스? 이거 코로나 저기 백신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뭐 악재도 없는데 그냥 유바이오로직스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국내 일, 임상 일, 이상 승인 일월 달에 나왔는데. 삼상. 어... 이게 그러니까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개미털기로 그냥 내려 찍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이런 경향이 있어요. 주식도. 지금 뭐 일단은, 일단은 지금 뭐 개미털기 수준이고, 갖고, 갖고 가, 계신 분들은 아마 제가 이거 한 삼만 원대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뭐 아직도 무슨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셨으니까 이때 사신 분들은 좀 들고 가보세요. 제이의 신풍제약 나올 수도 있어요. 십만 원 찍을 수도 있어. 그리고 뭐 일단은 뭐 크게 그런 거 없네. 대한해운도 뭐 들어갈 만하고, 어? 대한해운, 대한해운 같은 것도 좋은 거고. 지금 해운 관련해서 무역 수출 지금 엄청 좋죠, 분위기. 그리고 카카오, 카카오도, 야, 카카오도 오자마자 공매도 타겟 되자마자 그냥 개 떨어뜨리고, 아, 공매도 이것도 그냥, 아, 문제 많은데. 자, 동일 고무벨트 이거 좀 밑에 있어요. 주식 갖고 계신 분들은 동일 고무벨트도 관심 종목 추가하세요. 고무값도 지금 엄청 올라서요. 지금 주식에서 유행하는 게 뭐 원자재 관련 주식들이에요. 유행하는 게 지금 뭐 이차전지도 아니고 원자재 관련해서 그런, 그런 것들만 좀 많이 오르니까, 조일 알루미늄 이것도 많이 올랐다. 결론은 이때쯤 봤는데 지폐주 돼갖고 찍었네. 그래갖고 한온 시스템도 지금 잘 봐보세요. 이거 지금 좀 있으면 매각 들어가요. 한온 시스템도 관심 종목 추가하고, 이거 매각 들어가면 이거 초대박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것도 나중에. 지금 근데 아직 유행은 이게 자율주행이나 뭐 그런 거 관련된 자동차 관련주인데, 한온 시스템도 저기 그 관심 종목 추가하시고 좀 봐보세요. 매각 들어가서 뭐 가면은 대박 나올 수도 있고, 기술력이 엄청나게 좋은 회사예요. 뭐 여기까지 하고, 주식은 우리는 항상 코인이 더 중요하니까. 이더리움 와 육 퍼센트 믿어? 믿어? 야, 믿을까? 자, 우리 선도 한번 그어볼까? 이제 몇 차 지지선이 있을라나? 자, 몇 차 지지선이냐? 자, 여기까지 왔네 이제. 어? 이제 여기. 그 다음 여기 삼 차 지지선. 아, 삼 차 지지선에서 반등하는 모습. 자, 그 다음 사 차. 그 다음 여기 오 차. 어? 아, 이거 해갖고 반등해주는 모습. 어? 우린 속지 않죠? 우리는 투표를 했다. 당하지 않기 위해서 투표를 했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응? 자, 사천삼백 명이 투표해서 육십일 퍼센트가 반등 아니고 하락이라고 생각하시고, 삼십구 퍼센트는 반등이라고 시-, 하시고, 그죠? 자, 비엔비 마켓 한번 봐볼까? 비엔비는 어떠냐? 야, 시바이누 이거 봐라. 와, 시바이누 좀 살까? 좀 내려오면 살까? 여기 밥 밑에서? 어, 더블유알엑스, 어, 더블유알엑스도 약간 올라가는 경향. 어, 비엔비 코인 요것도 약간 반등, 그죠? 비티씨 마켓에서 비엔비 코인은 얼마 정도 하려나? 오히려 여기 조금 내려가고. 아, 일단은 아유, 추억은 가슴에 묻자. 당분간 아우 그냥 안 쳐다보려. 자, 이제 우리가 현금화한 사람들은 할 거, 현금화 하신 분들은 사고 싶은 거 있죠? 한 개 사세요. 그냥 이제 수익 나신 분들, 수익 나신 분들 기준 사고 싶은 거 사고, 현금화 했을 때가 사람 챙길 기회다고 했어요. 사고 싶은 거 사고, 친구, 가족, 지인 생색도 좀 내고 밥 한번 사면서, 지금 뭐 현금 하신 분들은 우리 한 이 주 동안 먹은 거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뱉어내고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먹었으니까, 저는 제 기준에선 그렇거든요. 한 오십 퍼센트는 챙겨갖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현금하실 때 좀 사람 좀 챙기시고, 지금 뭐 당장은 우리 어차피 현금화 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뭐 재진입 당장 하려고 하신 분들은 아닐 거예요. 더 지켜보려고 하셨으니까 그 사이에 좀 챙길 거 좀 챙기고 개인 정비도 하고. 아, 저도 요새 배가 많이 나와서 다시 저 헬스, 헬스장도 끊고, 어? 헬스장도 끊고 지금 조금씩 이제 골프 같은 것도 입문해서 제가 좀 배우고 있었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골프도 다시 등록하고, 이, 이거 두 가지 등록하고, 뭐 수영장도 가끔 한번 가고, 어? 수영장도 들러가고, 이제 좀 저도 이제 건강도 생각하고 약간 좀 그 자기 개발을 위해서 좀 노력하고, 지금 당장 뭐 여기저기 막 아무 때나 받고 싶지가 않아. 솔직하게 좀 불안불안하고, 저희들 돈은 소중하기 때문에 지금 뭐 아무리 다 빨간색이어도 별로 믿고 싶지가 않네. 세 개만 날아가네. 다 빨간색이고. 그죠? 어제 거래량 상당했죠 또? 이런 거? 아, 진짜로 이거 사람 피말리게 하네 진짜. 희망회로 계속 굴려주는데, 아, 지금 뭐 언제 이게 뭐 거품이, 거품이라고 해야 되나? 언제 꺼질지 모르고, 이 비트코인이라는 가상 자산에 지금 화폐 가치로 인정돼서 저기 그 가치를 부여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아, 진짜로 이게 솔직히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우리가 다 덤벼갖고 돈을 벌어, 벌어갖고 나오긴 나왔는데 어떻게 될 줄은 아무도 몰라요. 진짜로. 없어지진 않을 것 같고, 이거랑 이제 공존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 가상화폐와 국가화폐가 공존하며 사는 길을 어떻게 해서 이제 해-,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를 어떻게 과연 조화롭게 만들까 이거를. 어? 이게 아예 없어지면은 국가로서 통제력을 자제력을 잃고, 어? 어? 국가화폐가 없어지면, 어? 국가가 통제 자제력이 없어지고, 이러면 또 진짜 국제사회에 막 전쟁 나고 막 개인 이제 이런 거래소들이 화폐를 조작하게 되면은 이제 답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가에서 지금 이거를 통제를 하고 뭐 좀 완만하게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공존하면서 살지 굉장히 궁금해요. 굉장히 흥미로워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상, 이거 뭐 아예 없어질 것 같지 않잖아요. 만약에 국가로서 그럼 아예 그런 게 없고 대통령도 필요 없는 시대지. 그냥 이것만 들고 살면은 되는데 솔직하게. 예? 국가가 또 그렇다고 이걸 사용하겠어? 개인이 운영하는 개인 거래소에 국가가 이, 이걸 화폐로 인정해서 살겠어? 아니지. 예? 그거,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 내가 어쩌면. 그, 자제, 국가가 통제력을 잃고 자제력을 잃으면은 삼 차 세계대전 그냥 금방 날 수도 있어요, 그냥. 예? 근데 이걸 이제 공존하면서 조화롭게 사는 길을 이걸 어떻게 할지 굉장히 흥미로워. 이제 이게 이 판이 어떻게 굴러갈지 분명 없어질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얼마까지 떨어질지 솔직히 예상도 안 되고. 예? 아, 이게 재밌을 것 같죠? 앞으로 일단 현금 해놓으신 분들은 재밌을 것 같고, 존버나 지금 일단은 약속 약손실인데 존버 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승부 거신 분들이죠. 지금 사신 분들은 난 이게 하락이 끝이라고, 조정 끝이라고 생각하고 더 상승할 거를 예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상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쯤에서 이제 승부 거신 거고, 모르겠어요 저는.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예측이 안 되신 분들은 뺐겠죠? 그죠? 항상 자기 자신 투자에서 좀 확신을 가져야 될까. 그러면 우리나라 거는 어떻게 됐냐? 클레이튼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네. 뭐 저기 지금 뭐 여러 가지, 예? 의견들도 많고, 모다모님 뉴스 확인하는데 반등 올 것 같다고. 유튜브 하실수록 점점 보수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안전투자. 아이, 나 뭐, 뭘 보수적이야. 내가 나 이때 들어간 사람이 아무도 안, 이때, 이때 풀매수한 사람인데, 에? 뭘 보수적이여. 어? 나 이렇다가도 이렇게 가다가도 좀 약간 이렇게 되면 여기서 나 또 풀매수할 수도 있어. 풀매수했다가 풀매도 할 수도 있지, 이렇게 오늘처럼. 근데 구독자도 조금 늘어나고 가-, 뭐 약간 따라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좀 약간 부담 느껴서 뭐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결론은 지금 제 판단은 보수적인 게 아니라 제 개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저 제가 그냥 뭐 했다고만 올리죠. 솔직히 뭐 내가 뭐 어떻게 하자 하자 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했다고 하고 계속 했다고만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 매매하는 방식을 보여드리고, 전 매매를 어떻게 추천하진 않아요. 그냥 저 따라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제 작전대로 작전만 보여드리고 제 매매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뭐 리딩하고 절대 그런 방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가 보수적으로 지금 나가는 거고, 그냥 지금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뺀 거예요. 뭐 여러분들 의식해갖고 내가 내 투자를 손실 볼 순 없잖아요. 뭐 여기 리딩방도 아니고, 어? 왜 멤버십 가입하는 데도 아닌데 무슨 뭐, 어? 서로 상부상조 하는 여기 지금 채널이잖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여기서 손절 치라고 해도 남을 사람은 남고, 아무리 치라고 해도 남을 사람은 남아요. 아셨죠? 아시죠? 그런 거? 빼라고 해도 아, 존버할 사람은 존버하고, 넣으라고 해도 안 넣을 사람은 안 넣어. 예? 아셨죠?
오민성님, 어, 왜 영상 올리고 내린 거야? 김민우님, 아까 좀 그 편집하는데 약간 좀 문제가 생겨서 그렇고. 이오스 십이 퍼센트 까인 거 마로로 이십 퍼센트. 와, 잘했다. 마로 잘 샀다. 어? 이게 뭐, 뭔데 계속 하냐? 형, 머스크 비트코인 안 팔았대. 박지아님. 뭐 안 팔았겠지. 지금 이거 팔면 개쓰레기 되니까. 칠, 칠고스펠님, 형 나 백팔십 정도 벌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백팔십이라서 다 손절치고 나올까? 아, 모르겠어요. 저, 저 그냥 내 입장에서만 얘기할게요. 전 바로 나왔어요. 어차피 또이또이니까. 자, 모다모님, 어, 이제 이런 베리 실버트 트윗글이 계속 남아요. 매우 흥미로워질 거, 저도 흥미로워질 거라고 했죠? 이제 한번 이 상황 지켜봐야죠. 국가가 어떻게 하나 이거 과연. 자, 케이샤님, 어제 또 그 종목은 항상 이분이 잘해. 어제 리플 오른 이유가 뭐 합의 이야기 꺼냈다고 소송해서, 어, 그래도 시장이랑 국가를 이기려면 하면 안 되죠. 비트코인만 보고 달려가야죠. 강전모님, 바이낸스 조사 루머. 루머가 바이낸스 조사 이렇게 큰 대형 악재를 저딴 식으로 기사를 내보낼 수 있을까? 루머인가? 한번 지켜보자고요. 헐크호건님, 다음 주까지 관망이 좋을 것 같다고. 어, 기회가 충분히 많은데 삼 분기에 호재 많다고. 삼 분기 때 그럼 삼 분기 초반에 들어가자 그냥. 예? 삼 분기 초반에 들어가야지 무슨 뭐지. 어? 자, 어쨌든 저기 내부자들에서 이제 이병헌처럼 끝까지 죽, 죽고 싸우느냐, 어? 여자처럼 저기 모히또 먹으러 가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이제. 아, 일단은 뭐 이거 동영상 올린 지 얼마 안 돼갖고 나중에 이거 한번 확인, 댓글은 확인해보고. 자, 지금이라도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분은 접근하시고, 저는 일단은 조금 여기 주식판에 조금 옮겨놓고 그렇게 막 몰빵은 안 치고 저도 좀 약간 조금 조금씩만 할 거예요. 조금 조금 수준으로 하고, 이것도 가끔 단타나, 단타나 방망이 짧게 잡고, 지금 매매하실 분들은 방망이 짧게 잡고, 어? 장이 불안정할 때 매매할 사람 정 저 손이 근질근질해 그냥. 어? 방망이 짧게 잡고 번트 치세요 그냥. 어? 한 삼, 삼에서 오 퍼센트 뛰기나 계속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방망이 짧게 잡고 번트. 근데 번트 잘못 치다가 계속 물타기 절대 하면 안 돼요. 한번 물리면은 그냥 깔끔하게 손절하고 나오세요. 자신 있는 사람만 하세요. 이렇게 자신 있는 사람만. 저도 이, 저도 어제 솔직히 술 한잔 먹으러 가기 전에 어? 리플로 단타 쳐갖고 한, 한 육십만 원 땡겨갖고 그걸로 먹었, 먹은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하게. 예? 딱 그, 그렇기 때문에 한 이 정도로만 하고 방망이 짧게 잡고 번트만 치시고, 지금 정 매매가 하고 싶은 분들은 이 기회에 뭐 주식 같은 것도 한번 과-, 코인만 하신 분들은 주식장도 한번 봐보세요. 이게 이 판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한번 이런 것도 한번 봐보시고, 오늘 코스피는 기관이 좀 사고, 코스닥은 왜인가 또 기관이 들어왔네. 어, 어제는 또 풀 매도 치더니 그냥. 예? 어, 뭐, 이제 막 이 정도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걸로 보기 힘들어 나는. 아, 나 휴대폰으로 항상 거래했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거 한번 체크도 하고, 어, 이것저것 지금 인플레도 있고 장이 굉장히 불안하다. 예? 아, 이거 뭐 저녁 때 올리고, 아, 단타나 칠까? 나도. 어, 비체인 오랜만에 또 오 퍼센트, 빚도석이 오 퍼센트 올랐어? 어? 아, 근데 저 그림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안 좋다. 아, 이거 마로는 뭔데 이렇게 계속 오르냐? 또 마지막 발악을 하는 건가 뭔가? 아무튼 여러분들 저기 저녁 맛있게 드시고, 이거는 좀 낮에 찍었는데 저녁 때 못 올리니까 좀 미리 찍어 놓은 거예요. 이따가 하고 매매 신중하고, 이제는 남는 자는 존버, 업비트도 안 보고, 잠깐 떠나준 자는 현금화. 언제 들어갈까 재진입 시기만, 재진입 시기만 보고 있는데, 저는 당장은 좀 들어가진 않고, 당장 들어가더라도 소액으로 할 거예요. 소액으로. 소액으로 할 거고, 현금화 하신 분들, 약간 그래도 수익 나신 분들 기준이에요. 사람 챙길 기회니까 사고 싶은 거 사고, 저도 뭐 사고 싶은 거 하고, 저도 이제 좀 약간 발도 쭉 뻗고 자고, 헬스장도 예전에 했던 그 골프장도 한번 등록하고, 수영도 할 거고. 자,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방망이 짧게 잡고 번트 아셨죠? 그죠? 딱 요 정도만 기억하시고, 어, 저 여러분들 내일 아침에 한번 뵐게요. 내일 아침에 한번 올려드리고, 오늘은 제가 저녁 때 어디 또 가야 돼갖고. 야, 이더리움 육 퍼센트 살까? 살까? 이거 누가 천만 원 간댔는데? 이거 누가 천만 원 간다고 했는데, 막 이천 비트코인 따라잡는다고 했는데? 살까? 안 사. 아, 유, 유혹이 계속 들죠. 이런 거 보면. 참으실 분들 잘 참으시고, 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번트 짧, 짧, 방망이 짧게 잡고 치는 거예요. 장타 치려고 하지 말고. 자, 여러분 저 저녁 맛있게 드시고 내일 뵐게요.